자, 그러면 와, 이게 한상 차림이 나왔습니다. 예뻐서 찍어볼게요. 삼겹살 삼 인분이에요. 세팅을 했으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어? 사실은 자, 우리 애기랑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소희야, 소희 안녕. 자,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뭐 스피드를 조금 더 나오게 하는 게 있고 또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막 그러니까
직접 다 세팅을 해주네요. 미나리도 있고 김치도 있고 콩나물, 그 다음에 마늘, 그 다음에 삼겹살. 그 다음에 쌈장도 있고 간장도 있고 소금도, 소금도 있고 그 다음에 간장, 간장.
알겠습니다.
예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